자, 이 문제를 사실 그냥 대입해도 풀어도 되지만 그래도 계산량이 많진 않지만 계산량을 줄이기 위해서 요 놈을 먼저 정리를 해놓고 넣읍시다. 어떻게?
이미 했어요, 그거.
얘 통분하면 어떻게 돼요?
X, Y,
X, Y, Y,
x, y분의 좋아.
Y제곱 플러스 X제곱.
그럼 x제곱 플러스 y제곱 써도 되지?
네.
네.
이렇게 썼습니다. 그러면 요 놈도 조금 더 쉽게 하려면 내가 요렇게 또 한번 식을 정리할게요.
그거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2XY 하면.
맞아요. 맞아요. 요렇게 적어놓고 이렇게 쓸 수도 있죠. 우리 곱셈 공식에 변형하는 거 다 배웠지?
네.
맞아요. 여기서 이것만 빼면 딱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?
네.
그죠? 자, 그럼 x 플러스 y가 얼마야?
아하.
X 플러스 y가 얼마야?
4. 아니, 5, 5, 5.
4죠?
아니, 아니, 아니.
3, 3, 3 아니야?
4, 4, 4, 4, 4. 4, 4, 4.
야, 어떻게 하면, 야, 어떻게
4. 4요, 4.
4.
하면 이거랑 이거랑 더했는데 3이 나오는 거냐?
4, 4.
어? 야, 이 영상을 본, 야, 영상 본 애들이 뭐라고 생각하겠냐?
초등학교 어디 나왔어?
어?
초등학교.
아, 저거 두 개 더하면 4지?
예.
그리고 곱하면 뭐 나오냐? 곱하면 합차 공식이죠?
5.
곱하면 합차 공식이에요. 너 곱했지, 머릿속으로.
네?
곱해서 3 나왔다 생각한 거지.
아니요, 아니요.
근데 곱하면 5가 나와야 되는데
더쌤 있어요.
자, 곱하면 앞에 놈 제곱 빼기 뒤에 놈 제곱이 나와야 되지.
3이 나와요. 네.
이거 계산 얼마야?
5.
5, 5,
이거 5인 거 알죠? 그죠? 왜? 4에서 마이를 빼면 1을 더하는 거랑 똑같으니까. 아, 그럼 얘가 5야? 얘는 그럼 마이너스 10으로 쓸 수 있겠네. 얘는 4제곱이니까 16이라 쓸 수 있겠네.
5,
정답은 분자가 6 남고요. 분모는 5 남아요. 정답이 5번이겠네.
5.
됐죠?
네.
응.
됐다.